우리가 사실 미래 교육하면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교육들을 꿈꿔왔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우리가 진행하고 있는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미래가 앞으로 이렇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예상을 하게 되었고, 또 그러면 새로운 교육 방법들, 또 새로운 교육 체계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에 대한 고민들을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패널 분들께서 지금 코로나 이후 교육 변화와 준비에 대해서 각자의 갖고 계신 소견들을 먼저 한 5분씩 발표해 주시고요. 네, 그러면 김성천 한국교원대 교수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뭐 미래 교육과 미래 사회에 대한 논의를 보면은 크게 세 가지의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하나는 뭐 크게 안 바뀐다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이 전통적인 방식들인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신문이 종이신문 같은 게 없어진다라고 말했지만 뭐 결국은 없어지지 않고 또 전통적인 서책 방식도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육의 어떤 전통적인 본질 이런 걸 강조하면서 안 바뀐다라는 시각이 있어요. 두 번째가 에듀테크 방식에 의해서 소위 기계 애호가들의 천국, 어떤 되게 이제 기술이라든지 테크놀로지를 되게 강조하는 그러한 시각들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번 코로나 사태가 아마 이런 그 테크놀로지에 대한 중요성들을 상당히 강조를 하게 됐던, 그리고 또 그걸 좀 등한시해서 왔던 분들도 어쨌든 생존하기 위해서 또 적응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고, 세 번째 흐름은 그러한 테크놀로지 같은 것들을 일정하게 또 우리가 활용을 하면서 기존의 교육이 갖고 있었던 한계들을 보완해내는 소위 이제 보완제의 개념으로서 이것들을 가지고 들어가는 이런 이제 점진적인 낙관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방식들로 보여지는데, 이런 논의들을 주목해 보면은 이제 결국 아무리 테크놀로지가 발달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어떤 이제 우리의 교육의 어떤 그 인간 관계, 소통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어떤 도구적인 측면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이제 우리가 하나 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이 플랫폼 방식의 어떤 학습 콘텐츠라는 것들이 이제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학교 자체가 되게 독점적인 방식으로 교과서와 교육과정을 가리키고 가리켜 왔었던 이런 흐름들이 있었는데, 이제 교육에 관한 콘텐츠들이 너무나도 다양해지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 그것들을 학생 개개인의 특성과 속성에 맞춰서 이 매칭해주는 그리고 관리해주는 이러한 어떤 이제 시스템이 고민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표준화된 교육 체제를 벗어난 소위 개별화 교육이라는 것들이 얼마나 가능해질 것인가에 대한 어떤 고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AI가 들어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좋은 에듀테크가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에 소위 이제 지식 전달 교육이 갖고 있는 한계는 명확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그것이 아닌 교육이라는 게 뭘까? 아마 의미를 찾는 교육일 거고 사고력을 기르는 교육일 거고 전인 교육이나 시민 교육이나 문예체 교육과 같은 우리가 기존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 못했지만 실질적으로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작동하지 못했었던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좀 더 이제 갖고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들이 아닌가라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면 결국 이 수업 혁신 뭐 이런 것들은 방법론의 문제라기보다는 교육을 어떻게 우리가 규정할 것인가, 인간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관련돼 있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마 이번 시대가 이런 화두들을 열어주지 않았는가 생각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저는 그 미래교육이라는 것들은 결국 만들어가는 과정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주어지는 과정이 아닌 것이죠. 근데 이제 이 혁신은 또 이제 지나갔으니까 이제 다시 또 뭐 미래교육이 온다, 뭐 이렇게 유행의 개념으로 우리가 혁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현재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숙제와 과제가 엄청나게 많이 있는 거고, 이것들을 성찰과 반성의 과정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는 과정들이 저는 혁신의 과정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혁신 없이는 미래교육이 오지 않는 거 아닌가라는 지점들인 거죠. 우리가 유행의 개념이 아니라 성찰적인 어떤 관점들에서 또 실천적인 어떤 관점에서 우리가 이런 상황들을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상입니다.